안녕, 박치기왕. 지금부터 내가 상대를 어? 아, 이런, 잠깐만. 지금 내가 말하고 있잖아. 아, 아 그래, 이쪽이라고. 아, 점점 재밌어지는데?
더 아래로! 멈춰! 좋았어! 이제 열어!
루시오? 루시오야! 그리고 뒤에는 우리를 다 박살낼 기세야!
어, 조심해! 랩터카 다이노 모드로 변신! 박치기 승부 한번 해보자고!
인식표가 좀 다른데? 이건... 어, 이런! 박치기 공룡물이야!
좋아, 이제 케이지를 시험해볼 때가 온 것 같네.
이 녀석들 진짜 끈질기잖아!
어, 방향 틀 거지?
아, 너무 늦었어!
그치? 아! 아! 이게 대체 뭐지?
안킬로 트럭! 다이노 모드로 변신!
루시오가 공룡이랑 박치기를 했을 때 봤는데 우리 인식표가 아니었어.
인식표를 없애야 해!
어?
우리가 먼저 없어지겠는데?
인식표를 파괴하는 거야!
울트라 에로 발사! 명중이야!
안킬로 해머 스매시!
좋았어! 잡았다! 오늘 알게 된 사실인데 인식표를 떼어내는 것도 붙이는 것만큼이나 재밌는걸?
갈비! 타!
이야!
반가웠어. 다음엔 좀 평화롭게 만나자.
안녕!